안녕하세요. 브레인서비스입니다. 이번 시간은 공동구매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공동구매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어떤 물건을 단체로 대량 구매하여 기존의 가격보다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공동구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 얼마 전 10만원 상당의 이어폰을 6만원에 공동구매한 적이 있습니다. 실험적인 이어폰이었기 때문에 제값을 주고 사긴 아깝고, 하지만 너무 갖고 싶은데 10만원이면 절대 사지 않을 제품이라서 우연히 공동구매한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충동구매를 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결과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처럼 공동구매 시스템은 잘 이용하면 갖고 싶은 제품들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내가 갖고 싶은 물건은 공동구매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보통은 폐쇄몰 등에서 공동구매를 많이 하는데요. 대형 온라인 쇼핑몰처럼 많은 물품을 취급하는 폐쇄몰이 있다면 내가 원하는 제품을 언제든 공동구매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해당 제품을 사려는 사람이 많을수록 효과는 커지겠죠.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폐쇄몰과 공동구매를 찾는 소비자가 점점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도 퀄리티 높은 물품만 취급하는 폐쇄몰을 꼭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계속 폐쇄몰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단어가 익숙치 않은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다음 시간엔 폐쇄몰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